오늘 역대하 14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으로 나라가 평안을 누리는 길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받습니다. 참 요즘에 나라 걱정하시는 분들 참 많습니다. 참 이렇게 혼란하고 또 사분오열되고 분열 갈등이 가득하고 또 서로가 이렇게 다투고 있는 그런 가운데 많은 문제가 또 있죠. 또 의료 대란 이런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어서 나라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혼란한 나라가 평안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우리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고 같이 기도하는 시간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 통일왕국 이스라엘이 솔로몬이 죽은 후에 남왕국 유다와 북왕국 이스라엘로 나뉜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나라가 나뉜 이유는 분명하죠. 솔로몬의 죄 때문에. 솔로몬이 끝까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또 하나님께서 떠났기 때문에 다윗처럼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서 그 죄로 나라가 나뉘었습니다. 르호보암 다음에 유다 왕은 아비야였고 그 다음에 왕은 아사였습니다. 이 아사는 예루살렘에서 41년 동안 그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오늘 본문은 <clears throat> 유다 왕 아사 시대에 있었던 일 중에 그 일부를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 묵상하면서 나라가 평안을 누리는 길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또한 깨닫길 원합니다. 아사는 남북 왕국의 왕들 가운데 전반적으로 긍정적 평가를 받은 몇 안 되는 왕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문 1절 보면 그의 시대에 그의 땅이 10년 동안 평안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5절에도 보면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니라 라고 했고, 6절에도 하나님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 그 땅이 평안하여 여러 해 싸움이 없은지라 라고 합니다. 그리고 7절은 아사 자신이 이렇게 고백하죠. 주께서 우리 사방에 평안을 주셨느니라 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한마디로 아사 왕의 시대는 <clears throat> 태평성대의 시대였다라는 것입니다. 그 비결이 무엇인가 우리는 좀 관심을 기울여야 되죠. 오늘 본문 2절부터 5절 보면 그 시대에 어떻게 태평성대를 누렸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밝히고 있습니다. 말씀을 보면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뜨리고 아세라상을 찍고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며 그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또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애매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7절 보면 아사 자신이 고백하죠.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다른 것을 찾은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이 땅이 아직 우리 앞에 있나니 우리가 이 성읍들을 건축하고 그 주위에 성곽과 망대와 문과 빗장을 만들자. 우리가 주를 찾았으므로 주께서 우리 사방에 평안을 주셨느니라. 주께서 우리 사방에 평안을 주셨느니라. 아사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은 것이 평안을 누리는 길이었다라고 아사 자신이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아니, 자기가 왕으로서 나라를 잘 다스려서 나라가 평안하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비록 유다의 왕이지만 주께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셨다, 주께서 우리를 지켜주셨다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열왕기상 15장 11절부터 13절의 증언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남색하는 자를 그 땅에서 쫓아내고 그의 조상들의 지은 모든 우상을 없애고 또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므로 태후의 위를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내가에서 불살랐다라고 기록하면서 특별히 14절 보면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약하면 우리는 아사를 이런 사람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정직하여서 선과 정의를 행했다라는 것입니다. 자기가 왕이 되었다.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자기 생각과 자기의 신념과 자기 고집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정직하여서 선과 정의를 했다. 이것은 하나님의 정의를 행했다라는 거죠. 둘째로 자기 어머니조차도 아세라상을 만들었다는 이유로 태후의 위를 폐할 정도로 철저하게 우상을 제거하며 우상 숭배를 버렸다라는 겁니다. 자기 어머니 아닙니까? 자기 어머니가 이게 우상을 만들어 섬기고 있으니까 자기 어머니라 할지라도 그 태후의 위에서 쫓아내버린 거예요. 세 번째로는 자기만 아니라 백성도 하나님을 찾게 했다는 겁니다. 자기만 하나님 잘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온 백성이 하나님을 잘 섬기도록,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섬기도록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네 번째로는 백성에게 하나님의 율법과 명령을 지켜 행하게 했다라는 겁니다. 나중에 유다 마지막 왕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전에 그런 말씀을 수요일 날 말씀을 통해서 같이 살펴보았습니다만, 요시야가 또 그런 왕 아닙니까? 하나님의 전에서 잃어버렸던 율법책을 발견했을 때 그 율법책을 읽고 회개했고, 자기만 그 율법책을 읽은 것이 아니라 온 백성이 율법책을 읽게 했고 또 철저히 회개했고 하나님만 섬기겠던 그런 좋은 왕이죠. 아사가 그런 왕이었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아사를 하나님은 마음에 흡족해 하셨으며 그에게 온 나라가 평안한 복을 누리게 하셨다는 겁니다. 왕만, 아사만 평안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왕과 더불어서 온 백성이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때 하나님이 그 땅 가운데 평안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사왕 시대에 나라가 평안을 누렸다라고 말씀합니다만 실제로 그의 당대에 전쟁이 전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전쟁이 있었습니다. 열왕기상 15장 16절 보면 아사와 이스라엘 왕 바아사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그 나라를 평안하게 하셨다라고 말합니다만 일평생 전쟁이 있었어요. 북왕국 이스라엘과의 전쟁뿐만 아니라 다른 이방과의 전쟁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아사와 함께 하시고 싸워주시고 물리쳐 주셔서 유다 왕국은 평안을 누릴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뒤에 나오는 8절 9절 보면 세라라고 하는 장수가 이끄는 구스 족속의 100만 대군이 병거 300대를 앞세우고 쳐들어왔습니다. 그때 아사는 자기의 군대보다 훨씬 큰 침략군을 맞아 싸우러 나아가서 하나님께 부르짖죠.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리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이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구스 사람들을 아사와 유다 사람 앞에서 치셨고 구스 사람들은 도망쳤고 아사와 그의 군대는 구스 사람을 추격해서 완전히 패망시키고 많은 전리품을 거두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개선한 겁니다. 승리했죠. 이렇게 아사와 그의 백성에게 군사적 열세에도 불구하고 오직 하나님을 찾고 그를 의지함으로 승리할 수 있음을 확인시켜 주신 하나님께서는 아사랴라고 하는 사람을 아사에게 보내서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역대하 15장 1절 2절 보면 하나님의 영이 오뎃의 아들 아사랴에게 임하심에 그가 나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아사와 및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이 말을 들은 아사와 온 유다 백성은 아사왕 제15년 셋째 달에 예루살렘에 모여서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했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는 자는 대소 남녀를 막론하고 죽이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하나님 앞에서 큰 소리로 외치며 맹세했습니다.
이렇게 온 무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찾자 하나님께서도 그 아사와 온 유다 백성을 만나주시고 온 땅에 평안을 주셔서 그때부터 아사왕 제35년까지 다시는 전쟁이 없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죠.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에게 평안 주신 것입니다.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고 의지할 때 하나님은 그 유다를 평안하게 하시고 전쟁이 없게 하신 거예요. 이것이 나라가 평안한 방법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평안을 누리는 방법입니다. 지금 세상이 얼마나 요란하고 또 복잡합니까? 시끄럽습니까? 뉴스를 보면 우리 마음을 시끄럽게 하는 것밖에 없어요. 세상은 우리를 너무 힘들게 만듭니다. 평안이 없죠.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까? 아사와 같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놀라운 평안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신 방법인데, 그러나 그때까지 하나님께서 행한 맹세를 잘 지키던 아사 왕이 그만 그의 생의 마지막 수년 동안은 끝까지 그 맹세를 지키지 못했습니다. 아사왕 제16년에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왔죠. 언제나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그를 찾아야 될 아사가 그때는 그것을 잊어버리고 성전 곳간과 왕궁 곳간에 금과 은을 내어다가 신하의 손에 맡기고는 다메섹에 사는 아람 왕 벤하닷에게 보내서 그의 군대로 하여금 뒤에서 바아사의 이스라엘을 쳐달라라고 요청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아람 왕 벤하닷을 의지했습니다. 동맹을 맺은 거예요. 동맹을 의지했죠. 아, 지금 이스라엘 쳐들어오는데 지금 저 아람과 동맹을 맺으면 아람이 우리를 도와주겠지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 중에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많습니다. 세상을 살면서 세상의 동맹이 중요하다. 물론 동맹이 중요하죠. 그러나 우리가 의지해야 될 것은 동맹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죠. 하나님을. 아사는 아람의 벤하닷을 의지했습니다. 동맹을 의지했습니다. 그러니까 아사에게서 금과 은을 받은 아람 왕 벤하닷이 아사의 요청한 대로 그의 군대 지휘관을 보내서 이스라엘 성읍들을 치자 바아사와 그의 이스라엘 군대는 물러갔다라고 말씀합니다. 동맹을 의지한 것이 유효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때 하나니라고 하는 선지자가 유다왕 아사를 찾아와서 이렇게 말하죠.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그 일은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다 라고 선포한 것이 역대하 16장 7절부터 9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스의 그 많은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자 하나님께서 앞서 나가서 구스의 그 군대를 다 물리치고 그 승리를 경험했지만 아사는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마지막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아람이라고 하는 동맹을 의지했죠. 그 동맹을 의지하면 승리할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그 아람은 나중에 유다를 침공하는 그런 나라가 되어버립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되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이방 족속의 왕을 의지하게 되면 실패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하나님 주시는 평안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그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 아닙니까? 아사는 자기의 잘못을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크기에 노해서 그 선지자를 옥에 가두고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뿐 아니라 그가 왕이 된 지 39년에 그의 발이 병이 생겨서 아주 위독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치료를 하나님께 구하지 않고 의원에게, 의사에게 구하다가 2년 후에 죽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러분, 유다왕 아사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아주 단순하면서도 분명한 그런 진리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를 찾으며 그에게 순종하면 언제 어디서나 무슨 일에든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우리 앞서 나가서 싸워주셔서 안전하고 형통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잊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힘을 찾으며 의지하려 하면 하나님의 버리심 받아서 환난과 고통을 당하게 된다 하는 것을 이 아사 왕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만 아니라 영원토록 우리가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세상에 어떤 일이 벌어져도 우리는 하나님만 의지해야 됩니다. 하나님만 바라봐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거예요. 세상은 요동치지만 참 시끄러운 일들이 있고 위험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거예요. 이걸 의지해야 되죠. 이걸 믿고 우리가 평안할 수 있어야 되죠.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평안이 있습니까? 만약 평안이 없고 온갖 두려움과 걱정과 염려가 있다면 이 시간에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온전히 드리길 원합니다. 주님, 내 앞에 놓여 있는 많은 일들이 있지만, 나를 두렵게 하는 일들이 있지만 이거 주님 앞에 맡깁니다. 주님, 내 마음에 평안을 주십시오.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지요. 오늘 본문 6절과 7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 그 땅에 평안하여 여러의 싸움이 없은지라. 그가 견고한 성읍들을 유다에 건축하니라. 아사가 일찍이 유다 사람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이 땅이 아직 우리 앞에 있나니 우리가 이 성읍들을 건축하고 그 주위에 성곽과 망대와 문과 빗장을 만들자. 우리가 주를 찾았으므로 주께서 우리 사방에 평안을 주셨느니라 하고 이에 그들이 성읍을 형통하게 건축하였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에서 주목해야 될 몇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유다 백성이 여러의 싸움이 없었으며 견고한 성읍들을 형통하게 건축했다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 해 동안 그 땅이 평안했다. 둘째는 유다 백성이 전쟁의 위험 없이 도시들을 건설할 수 있었던 것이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셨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에게 평안을 주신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찾았기 때문이다 라고 믿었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은 오늘날 우리를 위해 아주 귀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오래전에 이제 전쟁의 위협에서 벗어나서 선진국이 되어야 될 때라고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전쟁이 끝나고 이 70여 년의 세월을 살아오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나라가 이만큼 견고해졌다. 이제는 선진국이 되어야 될 때라고 생각하지요. 한반도에서 전쟁 위험 해소와 안보를 위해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 군대를 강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좋은 무기를 만들고 동맹을 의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의 믿음을 온전하게 드리는 거예요. 성도와 교회가 깨어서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동맹을 의지하고 무기를 의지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이 말씀과 같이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뢰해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의지해야 됩니다. 아사와 그를 따른 유다 백성처럼 하나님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고 우리에게서 온갖 우상을 다 몰아내서 오직 하나님만 찾고 그의 말씀대로 행하며 우리의 마음을 일평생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드려야 되죠. 그 믿음만 있으면 그 어떤 열강의 위험 앞에서도 두려워할 것 없으며 튼튼하고 형통한 나라를 세워갈 수 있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라를 지켜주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가정을 지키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정치, 경제, 문화와 외교 모든 분야에서 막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참 힘든 시기 아닙니까? 이럴 때 아사가 자기의 군대보다 훨씬 큰 그런 침략군을 맞아, 구스의 침략군을 맞아 싸우러 나가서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드린 기도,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라고 한 기도가 오늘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아사는 이렇게 기도하죠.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사람이 우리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라고 하지 않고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여기서 아사와 유다 백성을 주와 일치시키죠. 우리를 온전히 하나님 편으로 만든 것입니다. 우리가 지는 것은 곧 주께서 지는 것이 될 만큼 우리가 주의 편에 온전히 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승리는 분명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편에 온전히 서 있으면, 하나님 말씀 가운데 견고히 서 있으면, 온전한 복음 가운데 견고히 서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 편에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반드시 승리할 것이고 따라서 우리도 그와 함께 승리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온전한 믿음과 진실한 마음으로 기도드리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지키시는 거예요. 우리 인생을 지키시고 가정을 지키시고 교회를 지키시고 이 나라와 민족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를 둘러싼 나라들이 너무 크고 강하고 두렵게 여기실 때마다 하나님께서 아사랴를 통해서 아사에게 하신 말씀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아사와 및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지 않는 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버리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길 원합니다. 유다왕 아사 이야기는 또한 한 사람 지도자의 바른 신앙이 한 나라의 평안과 행복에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지를 보여주죠. 만일 우리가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이 시대의 온 세상을 위한 제사장 나라로 쓰시며 세계 복음화의 도구로 사용하시려고 하나님께서 택하셨다고 믿는다면 정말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순종하는 사람들이 나라를 이끌 지도자로 세워주기를 우리는 간절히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고 주의 몸된 교회를 억압하며 하나님의 백성을 멸시하는 자들이 득세하고 권력을 장악할 때 이 나라 민족이 얼마나 고통당하며 피폐했는지 우리는 기억해야 되죠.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 묵상하면서 우리 자신들을 위해서도 기도하는데, 우리 자신이 하나님 말씀 앞에 바로 서서 하나님 주시는 평안을 누리고 우리 가정이 평안하고 교회가 평안하고 또 나라 민족을 위해서 같이 기도할 때도 바른 믿음의 지도자들이 세워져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런 지도자를 세워서 나라가 평안할 수 있도록 은혜 달라고 간구하고, 그래서 주님 주시는 평안을 온전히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이 찬양 같이 부르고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평화, 하나님의 평강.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우리 인생에, 우리 가정에, 또 우리 교회, 이 사회에 하나님 주시는 평안이 있기를 원합니다. 지금 모두가 두렵고 모두가 힘들고 혼란한 이런 시대를 살아갈 때 평안이 없습니다. 이거 세상 보면서 두려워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시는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같이 찬양 같이 하고 기도하겠습니다. 평화, 하나님의 평강이, 평화, 하나님의 평강이 당신의 삶에 넘쳐나기를, 평화
하나님의 평강이 당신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함. 기쁨, 하나님의 기쁨이, 기쁨
하나님의 기쁨이
당신의 삶에 넘쳐나기를, 기쁨
하나님의 기쁨이
당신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소망, 하나님의 소망이, 소망,
하나님의 소망이
당신의 삶에
넘쳐나기를, 소망 하나님의 소망이
당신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 묵상하시면서 같이 기도하길 바랍니다. 지금 참 이 시대에 평안이 없습니다. 사람들 마음에 평안이 없습니다. 모든 근심과 걱정이 가득하고 두려움이 가득한 이때에 우리 교회와 성도들도 이 두려움과 그런 어떤 근심 걱정 가운데 휘말려 갈 것이 아니라 우리는 아사가 처음에 하나님을 참 그렇게 섬겼던 것 같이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하나님의 정의를 행하며 하나님 편에 온전히 서서 하나님 말씀 따라 순종해서 하나님 주시는 평안을 누리게 해달라고. 주여, 내 마음 가운데 평안을 주시고 우리 가정 가운데 평안 주시고 우리 교회 가운데 평안 주시옵소서. 또한 나라 민족을 위해서 우리 시간에 같이 기도할 때 나라 민족에 주를 경외하는, 주를 두려워하는 그런 지도자들이 세워지고 그들이 세상 정치 논리를 따라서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따라서 순종하고 섬김으로 말미암아 이 땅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평안이 임하게 해달라고 우리 간절히 이 시간에 합심하여서 함께 기도할 때 주님 한번 크게 부르짖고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오늘 하나님 말씀을 나눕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라가 평안을 누리는 길, 아버지 하나님 아사 왕을 살피며 어떻게 하는 것이 나라가 평안한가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아사가 정직하여서 하나님의 정의를 행하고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아사와 온 유다의 평안을 허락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아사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 아람의 벤하닷을 의지할 때 아버지 하나님 그 나라의 평안이 없고 그 나라의 전쟁이 있고 아사도 병들어 죽게 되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 심판이 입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 묵상하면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오늘날 세상의 많은 일로 가정의 일로 아버지 하나님 염려하고 근심하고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마음의 평안을 잃어버릴 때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여서 주님 주시는 평안이 우리 삶 가운데 넘쳐날수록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주님 주시는 평안만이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라 민족을 불쌍히 여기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이 아버지 하나님 먼저 아버지 하나님 성도들이 깨어서 기도하게 하시고 교회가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말씀 가운데 견고히 서서 우리가 주의 복음 가운데 견고히 서서 주의 말씀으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이 평안을 누리게 해주시고 이 땅에 아버지 하나님 정치하는 자들, 아버지 하나님 지도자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도자들을 세워지게 하시고 그들이 세상 정치 논리를 따라 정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따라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이 땅 가운데 주님 주시는 평안을 온전히 말씀으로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평안을 잃어버린 이 시대에 주님 주시는 평안이 우리 가운데 가득할수록 주여 도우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옵나이다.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에게 주님 주시는 평안이 아버지의 충만할수록 주여 함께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자녀 삼으시고 은혜를 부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의 택한 백성으로서 주님을 의지하고 주의 말씀을 묵상하며 순종하여 주님 주시는 평안을 온전히 누려야지만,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며 세상의 많은 일로 근심하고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평안을 잃어버린 채 살아갈 때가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여, 오늘 이 시간에 이 말씀 묵상하면서 잃어버린 그 평안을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 평안을 회복하는 방법은 아사와 같이 정직하여 하나님의 정의를 행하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 편에 온전히 서는 것인데, 우리가 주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복음 가운데 견고히 있어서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 온갖 두렵고 또 근심 걱정되는 소식이 들리지만 그 가운데 휩쓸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 주시는 평안 온전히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나라 민족도 불쌍히 여시고 긍휼히 여시사 이 땅에 아버지 하나님 정치하는 많은 정치인들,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정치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정치 논리를 따라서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말씀 따라 정치하고 순종하여 하나님 주시는 평안이 이 땅 가운데 이 나라 가운데 넘쳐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역사 교통하심이 아사와 같이 정직하여 하나님의 정의를 행하고 하나님 편에 온전히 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 주시는 평안, 하나님 주시는 기쁨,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온전히 누리기를 결단하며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가정과 자녀와 직장과 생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